안녕하세요, 크로롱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카드 상점에 아, 특가 상품에 전설 상자가 떴습니다. 전설 상자, 이 오백 보석을 쓰면은 전설 한 장이 나오는 상자죠. 이 전설 상자 정말 오백 보석을 들여서 뽑았는데 스파키나 인드가 나오면 정말 안타깝고 슬프죠. 그래서 오늘은 이 전설 상자에서 제가 원하는 전설을 뽑을 수 있는 방법 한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백 퍼센트 통하고요. 여러분들도 꼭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이 방법을 써서 꼭 조-, 좋아하고 필요한 전설 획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전설 상자를 오픈하기 전에 마음가짐, 마음가짐이 정말 중요합니다. 일단은 마음을 툴툴 버리고 스파키 나와도 된다 뭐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마음가짐을 일단 마음을 가라앉힌 다음에 자신이 뽑고 싶은 전설 글자를 종이에 적어줍니다. 종이에 적으셨나요? 종이에 적으신 글자를 세 번을 마음속으로 읽습니다. 광부, 광부, 광부. 세 번을 마음속으로 읽으셨다면 준비가 끝났습니다. 바로 전설을 뽑을 차례입니다. 자, 전설 상자를 누를 준비를 하시고요. 누를 준비가 끝났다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따! 어떠십니까? 이게 바로 진정한 초능력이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도 쉽게 하실 수 있고요. 누구나 쉽게 가능합니다. 여러분들도 꼭 한 번씩 해보시고 꼭 자신이 원하는 전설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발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잊지 마시고요. 다음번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장난이에요. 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은 <laughs> 이 영상을 찍으려고 전설을 하나하나씩 다 녹음을 했어요. 이 상자를 오픈하기 전에 광부 나와라, 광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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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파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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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ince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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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지금 현재 나와있는 전설을 다 녹음을 하고 상자를 깐 거죠. 그래서 저는 다 녹음을 해놨기 때문에 만약에 그래서 광부가 나오든 스파키가 나오든 princess가 나오든 얼법이 나오든 인드가 나오든 저는 상관이 없어요. 제가 맞춘 것처럼 연기만 하면 되는 거죠.
네, 여러분들은 낚였습니다. 솔직히 자기가 원하는 전설을 알고 보면 얼마나 좋을까요? <laughs> 저도 왜 스파키가 이렇게 잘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더, 더 이상 스파키를 뽑고 싶지 않아요. 저도. 저도 알고 보면 더, 되게 좋을 것 같고, 네, 영상은 그냥 단지 재미를 위해서 만들었을 뿐인데 너무 막, 어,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었, 않아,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쓸데없는 영상이죠. 네, 여러분들 한번, 네, 재미를 위해서 한번 만들어 봤으니까, 네, 웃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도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left me crying and running through a ghost town. Alone.